대학생 때 어땠었냐면은 이제 학교 나와서 그거 진짜 먹고 싶은데 이게 천 원이면 당시에 라면이 삼백 원이었거든요.
응.
그래서 아 그냥 라면 세 개 사면은 하루 종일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천 원짜리 이거 먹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다가 집까지 걸어갔다가 그래도 한번 먹고 싶은 거 먹고 싶어서 왔다가 다시 못 사고 집에 갔다가 다시 먹고 싶어서 갔다가 다시 집에 가서 그냥 집에 갔었어요.
맞아, 삼백 원. <laughs> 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우리 저희 아오지 언니 채널에 사십오만 유튜버 까레 라이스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까레 라이스님은 어, 알고 봤더니 우리 같은 동문이에요.
네, 그쵸.
네, 그리고 나이도 같고 유튜브를 이천십팔 년도에 시작했다고 했는데 무려 구독자가 사십오만.
네.
저는 지금 오만인데 아, 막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사십오만까지 갔어요? 응.
사십오만까지 가게 된 거는 오래 해서 그렇고요.
희망을 가져야겠네.
<laughs> 진짜 이쪽 업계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제 게스트분 중에 한 명이 제가 구독자 이만 명일 때, 그분도 구독자 이만 명일 때 둘이 같이 촬영했거든요.
네.
근데 그분 삼 개월 있다 백만 명 됐어요. 그리고 제가 촬영했던 분이 유튜브를 하시는 분이 아니었어요. 근데 그분이 저랑 촬영하고 유튜브를 시작하셨는데 지금은 그분이 지금 칠십만? 이쪽 업계는 절대 누가, 제가 지금은 아오지 언니, 뭐, 아오지 언니 채널보다 크다고 할 수 있지만 이게 불과 뭐 몇 달 지나면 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와. 유튜브 시작한 계기는 어떻게 시작했어요?
제가 회사 나와서 미용실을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기술은 없는데 그냥 운영만 했던 거였죠.
음.
그 운영하게 된 계기도 꿈이 있어서 막 이렇게 했던 게 아니라 얘기를 듣다 듣다가 어 이거 괜찮겠다 해갖고 차렸던 거거든요.
음.
미용실이 잘 돼서 여러 개까지 늘렸었어요. 그러다가 제 기술이 없으니까 뭐 거기서 할 게 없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수건 빨래하고 뭐 이런 거밖에 할 게 없었는데 다음에 비즈니스를 또 뭘 해볼까 생각을 하는데 회사만 다녀봤고 또 미용실만 해봤지 딴 거 해본 적이 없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일단 뭐가 있는지를 알아야, 이 세상에 무슨 일들이 있는지를 알아야 내가 할 일을 정할 수 있겠다 생각해갖고 다른 일을 하려면 또 그쪽 일을 먼저 하고 계신 분들을 찾아가서 만나서 얘기를 또 들어봐야 되잖아요.
음.
근데 그런 분들한테 제가 다른 직업에 계신 분들한테 저 안녕하세요, 저 한번 만나서 얘기 좀 듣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아, 누구신데요?
음.
그러면 네, 미용실 원장입니다 이러면 안 만나주잖아요.
그죠, 그죠. 네.
<laughs> 그래서 누구든 만나서 만나서 우리의 대화하는 거를 영상으로 찍어서 이걸 유튜브에다 올려야겠다.
네. 네.
그래서 영상을 막 이렇게 올려놓다 보면은 나중에 제가 누구 이렇게 예를 들어서 아오지 언니한테 어 한번 만나시죠, 누구세요?
네.
이러면은 저 이거 이런 거 올리는 사람입니다 이러면 만나줄 것 같은 거예요.
아, 그죠, 그죠.
어, 그 당시에는 특별히 했던 말들이 없어요. 그냥 예를 들어서 게스트분을 모시고 싶을 때 이런 거 영상 올리는 사람이니까 하시는 일 말씀해 주시면은 뭐 하시는 일에 홍보도 될 수 있고, 어, 이걸 영상을 보는 시청자들한테도 되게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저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출연하신 게스트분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그냥 모두에게 도움이 되게끔 한번 대화를 해보자 해서 이렇게 올렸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주로 출연이 조금 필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영업직 계신 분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먼저 섭외를 해서 이제 영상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올리면서 이제 아무데나 막 이렇게 메일 보내갖고 뭐 하는 사람인데요?
영업직, 예. 대단하시다. 네.
저 이런 거 올린 사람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섭외를 하기 시작해요.
아. 진- 진짜 대단한 게 저는 제 얘기는 막 떠드는데 누구 보고 출연 좀 해주세요 이런 말 되게 못해요, 저는.
네. 처음에는 제가 이게 이 유튜브를 제 유튜버를 될 생각이 아니라 제 명함처럼 쓸 생각이었어요.
네. 네. 아.
근데 그러다가 예상과는 달리 좀 이렇게 커지게 되면서 약간 일이 이렇게 된 거야.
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대단하기보다 얻어 걸린 거죠.
저는 언제 얻어 걸릴까요?
<laughs>
<laughs> 게스트를 이렇게 초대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대부분 보면 자기 영업을 뛰거나 이걸 소개를 하려고 홍보를 하려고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와 상관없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모자이크도 있고.
음.
네.
예, 그리고 막 그, 그 굳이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 좀 어두운 세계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나와서 막 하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어떻게 섭외하는 거예요?
어두운 쪽에 계시는 분들은 제가 섭외를 하진 않고 출연 신청이 오면은 모시고 영상 찍고.
네. 네. 아, 그런 분들이 신청이 와요?
네.
왜요?
그쵸. 그럴 것 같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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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요?
이 신청 안 할 것 같죠.
예.
굳이 내가 홍보할 것도 아니고 내가 누군지 알려줘야 홍보가 되는데 이건 모자이크 음성 변조까지 하면은 홍보도 안 되고 어, 어떻게 나올까 좀 궁금하잖아요.
예. 네. 네. 네.
저도 몰랐는데 그 대나무숲 얘기하시죠.
네. 몰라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아, 예, 아, 애나운스 돼가지고 뭐 이상한 사람들이 가는 거 <laughs> 음란마귀. <laughs> 어.
내가 어디서도 내 얘기를 한번 이렇게 해본 적이 없는데 어, 여기 채널 보니까 사람들이 와서 다 자기 얘기만 하는 거죠.
네.
어, 어, 나도 가서 내 얘기 한번 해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에 이게 만약에 불법과 관계된 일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럼 내 가까운 사람한테도 사실 얘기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거 어디도 얘기할 데가 없었는데 어, 여기는 보니까 얼굴도 모자이크가 엄청 크게 해갖고 못 알아보게 <laughs> 하고 음성 변조도 하니까 아, 여기라면 내 얘기를 한번 시원하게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나오신 분도 계시고.
아, 근데 혹시 그렇게 올렸잖아요. 근데 범죄야. 그 막 경찰 찾아온 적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빵에 한번 갔다 오신 분들, 과거가 청산된 분들, 청산된 분들이 이제 내가 과거에 이렇게 해서 빵에도 갔다 왔다 이런 범죄썰 하는 이유가 사실 이렇게 이렇게 범죄를 내가 저질러 봤는데 결국은 빵에 갔다 오고 나와 보니까 나한테 남은 게 없더라.
네. 네네네. <laughs> 아, 정상. 어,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범죄 저지르지 말아라.
아,
이제 이런 목적으로, 이런 목적의 영상들만 제가 내보내니까.
음, 아,
예를 들어서 범죄를 저질렀는데 안 걸리고 되게 좋았어요. 이렇게 만약 영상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러면 안 올리거든요. <laughs> 누굴 만나든 시간이 지나면은 다 잊혀지잖아요.
네. 다 잊혀지죠. 네.
아, 우리가 어, 굳이 이렇게 막 떠오르지는 않잖아요.
맞아요.
근데 기억에 가장 강하게 남는 거는, 그러니까 게스트분과의 만남은 다 기억에 남아요. 근데 특별히 기억에 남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은 조회수가 많이 나온 분들.
네.
제, 제가 제 채널 들어갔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분들이 그분들이잖아요. 그 앞에 떠 있는 분들 항상 기억에 남아요.
아, 그러면 인기 순과 상관없이 기억에 남는 사람은 있어요?
네. 인기순과 상관없이 기억에 남는 분들은 제가 채널 초창기에 출연하셨던 분들.
그 당시에는 그분들도 모험이잖아요.
아, 네,
여기 채널은 뭐 구독자도 별로 없고 보는 사람도 별로 없는데 이제 출연을 했을 때 제가 또 어떤 식으로 편집할지 모르고 그런 것 때문에 걱정도 됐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출연해 주신 분들, 초창기 출연자분들은 기억이 진짜 많이 나요.
네. 음, 되게 많이 나죠.
일단 섭외하기가 되게 힘들었기 때문에 그분들 한 분 한 분 섭외했던 그런 과정들도 기억이 나고. 그래도 힘들긴 해요, 사실.
아, 그래요?
네, 힘들긴 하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편해진 것도 있어요.
어, 네.
왜냐하면 남자분들은 조금 많이 보시니까.
음,
근데 여자분들은 또 제 채널 잘 안 보시거든요.
음,
그래서 여자, 여자 게스트분들 초청할 때는 똑같이 힘들어요. 아니, 아니요. 금수저 절대 아니고 흙수저에 많이 가깝고, 저희 같은 학교시니까 아실 거예요.
음, 네, 네.
외대 앞에 보면은 그 당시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스트리트 영철버거라고 천 원짜리 햄버거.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요. 그, 어, 나가면서, 거- 그 횡단보도 건너서, 그 뭐지, 오른쪽에 딱 정면에 있었잖아요.
맞아, 맞아. 예. 그 스트리트 영철버거가 원래 외대 앞에서 처음 출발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분이 고대 앞에다 매장을 내시면서 고대 본점으로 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고대의 명물이 됐는데 그 전에 시작은 리어카로 외대 앞에서 시작했거든요.
네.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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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분 햄버거가 천 원이에요. 대학생 때 어땠었냐면은 이제 학교 나와서 그거 진짜 먹고 싶은데 이게 천 원이면 당시에 라면이 삼백 원이었거든요.
응,
그래서 아 그냥 라면 세 개 사면은 하루 종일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천 원짜리 이거 먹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다가 집까지 걸어갔다가 그래도 한번 먹고 싶은 거 먹고 싶어서 왔다가 다시 못 사고 집에 갔다가 다시 먹고 싶어서 갔다가 다시 집에 가서 그냥 집에 갔었어요.
맞아, 삼백 원. <laughs> 네, 네. 아, 진짜?
그러니까 제가 세 번을 왔다 갔다 하고 그냥 집에 갔던 경우가 있을 정도로 제가 그때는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 때였고, 대학교 처음 갔을 때 어, 한 달 생활비로 이십만 원 어머니한테 받았어요.
와. 네, 네, 네. 아,
제가 다행히 학교는 장학금 받고 들어갔기 때문에 학비는 해결이 됐는데 한 달에 용돈 이십만 원 받아갖고 그 중에 그 제가 고시원 살았거든요.
오, 네.
거기가 십오만 원이었어요. 그럼 십오만 원 내고 오만 원 남잖아요.
어, 네.
그러면은 신라면 삼십 개짜리 한 박스가 구천구백 원이었어요. 그 오만 원 중에 만 원은 그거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사만 원으로 한 달을 살았어요.
사만 원이요.
라면 삼십 개짜리 하나를 사면은 하루에 한 끼는 무조건 해결되잖아요, 한 달 동안. 그 다음에 이제 사만 원으로 살았기 때문에 좀 진짜 힘들었었어요, 그때.
그럼 뭐 먹고 이렇게 크신 거예요?
원래 컸었고.
<laughs> 뭐 먹고 이렇게 크신 거예요?
<laughs> 학식 그거 아시죠? 학식 가면은 밥 계속 리필되는 거.
학식 맛있죠? 예. 리필되는 거.
그러면 일단 반찬을 아껴 먹으면서 일단 한 번 다 먹고, 밥은 무조건 배가 불러도 일단 왜냐면은 내일까지 또 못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밥을 한 번 덮어서 무조건 배가 불러도 꼭 먹고, 저녁에, 저녁에서 학식 먹, 저녁에 학식 먹을 때는 항상 이렇게 두 번씩 먹었던 기억이 나고, 그렇게 살았었어요.
와.
네.
진짜 저랑 비슷한 거죠. 저는 단무지, 단무지하고 김치 무한 그냥 그 밖에 있잖아요.
네. 네. 네.
단무지를 그렇게 많이 먹었어요, 제가.
<laughs> 한국에서도요?
예. 예?
한국에서도?
한국에서 그 학교 다닐 때, 외대 다닐 때 돈 아낀다고 그때 한승도 안 됐잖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예, 그 김, 알죠?
단무지랑 김치랑 무한리필이니까. 네. 네.
단무지하고 김치가 밖에 있으니까 밥 먹고 무한 리필이니까 막 계속 그 면 같은 건 계속 리필하고 단무지 가져다가 엄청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딱 두 개 있는 거. <laughs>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아, 저녁은 먹지 말아야지. 점심 많이 먹었으니까 이랬는데 와, 대단해요.
<laughs> 네.
근데 이렇게 성공했잖아요.
아, 이 성공은 멀었습니다.
음,
제가 좀 마찬가지로 이게 유튜브를 계속 뭐 이렇게 쭉 할 생각은 아니었었어요. 처음에 이제 어느 정도 명함처럼만 만들어놔서 사람들 만나러 다닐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제가 촬영할 곳이 없어서 일단 제 차가 까레라예요.
음,
게스트분들한테 이제 촬영하자고 하면은 그 힘드니까 섭외할 때 어떻게 섭외하냐면 시간도 제가 별로 안 뺏을게요.
음.
퇴근길에 제가 회사에서 댁까지 모셔다 드릴 테니까 그 안에서 그냥 촬영하자.
네, 어,
가는 길에 이게 소소하게 얘기하면서 가자.
음.
그런 방식으로 제가 섭외를 했기 때문에 촬영하고 가면서 그 차가 이름이 까레라니까 어, 음식 이름이랑 비슷하게 카레라이스가 음식이 있으니까 앞에 카만 까로 바꿔갖고 까레라이스 하면은 뭐 이게 차 이름에서 또 따오고 음식 이름이랑도 비슷하니까 이런 생각이 사실 약간 장난반으로 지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채널이 갑자기 커지면서 이제 이름 바꾸기가 조금 뭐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가야겠다 하고 그냥 이렇게 돼버렸어요.
뭐지? 음, 그냥 까레라이스. 라면을 그래 사가지고 한 달 동안 먹었잖아요.
네.
그분이 지금은 이억짜리 차를 타고 <laughs> 성공 비결을 얘기해 주세요.
근데 꼭 까레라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아, 그것도 사연이 좀 있어요. 제가 차를 잘 몰라요.
네, 차를 잘 몰라요.
차에 대해서 지식이 너무 없는 사람이라서 벤츠랑 비엠더블유는 길거리 되게 많잖아요.
되게 많지. 네.
그래서 제가 좀 특이한 브랜드의 차를 사려고 그 매장에 갔는데 그 차를 탄 그 매장에서 어떤 차를 시승을 했는데 이제 아내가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아내가. 네.
그래서 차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아, 그럼 이, 이 브랜드의 차를 못 사면은 다른 걸 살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집에 가는 길에 포르쉐 매장을 본 거예요. 그래서 어, 저기도 차 팔 것 같은데 해서 들어가서 뭐 상담받다가 어, 네, 그냥 이걸로 해주세요.
음,
그래갖고 그렇게 산 거였어요. 그냥 미용실이 제가 다섯 개까지 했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갑자기 미용실이 되게 잘 됐었어요.
음,
그때. 그때 너무너무 잘 돼갖고 차를 또 관심은 없었는데 제가 차를 그 차를 왜 샀냐면은 그 전에 차가 저는 어, 와이프가 육 년 타다가 물려준 소울을 타고 있었고 또 그 차를 한 삼 년 탔는데 그 전에는 어, 저희 아버지가 한 육 년 타다가 준 소나타를 제가 탔고 그 전에는 어머니가 십 년 타다가 준 마티즈를 제가 탔어요.
음. 서울, 마트죠.
그러니까 저는 제가 차 살 생각도 안 했었고 그냥 어머니가 타던 차 물려주면 그냥 그거 타다가 또 망가지면은 또 아버지가 타던 차, 아버지가 차 바꾸면은 또 물려주면은 그냥 그거 타고, 결혼해서는 와이프가 타던 차 물려주면 또 그거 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타고 다녔어요.
음,
차에 별로 관심도 없고 그랬었는데 당시에 강남에 매장이 하나 있었는데 그 주변에 주차할 데가 별로 없으니까 제가 아무데나 이렇게 대놨거든요.
네.
차 빼라고 전화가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네, 차 빼러 나갔는데 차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laughs> 어, 어떤 차를 들어오려고 빼라고 한 거지 하고 이제 전화 온 데다 전화했어요. 그 차가 어떤 게 들어오려고 어디로 차, 차 비켜줘야 되냐 물어보니까 들어올 차는 없고 여기 땅값이 얼마인데 이런 차를 대놓냐고 그러는 거예요.
네. <laughs> 진짜 그래요?
<laughs>
와, 진짜 충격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와이프한테 했죠.
네.
그랬더니 와이프가 차를 바꿔라.
차를 바꿔라.
<laughs> 그래서 이 차를 바꾼 거였어요.
아, 진짜 그런 말 대놓고 해요?
아, 예.
와, 좀 그런 게 충격이에요.
여기는 자본주의의 남한이잖아요.